그래서 뭘 조치하셨습니까?
일단 뭐 너무 뭐라고 그럴까요? 이게 사실인가 하는 생각하면서 그때 굉장히 피곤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잠이 들은 것 같습니다.
국회에서 시민들이 몰려들어서 계엄군에게 인권 유린하는 현장들이 계속 비치고 있는데 잠만 자고 있었어요?
아니, 그날 굉장히 피곤했었습니다. 요새
아니, 피곤하다고 국가기관의 장이 잠을 자요? 비상시국에? 12월 3일 비상계엄을 언제 알았습니까?
12월 3일에 알았습니다.
몇 시쯤 알았죠?
계엄 선포 이후겠죠.
그러니까 몇 시 정도에
정확한 시간은 기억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알았습니까? 누가 알려줬습니까? 뭐 TV 보고 알았습니까?
아마 그 시간에 안 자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TV 보고 알았어요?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뭘 조치하셨습니까? 무엇을 조치했습니까?
아무런 조치를
그냥 TV만 보고 있었습니까?
한 바가 없습니다.
그냥 집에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들어가 주세요. 위원장님은 비상계엄 언제 아셨나요?
선포되고서 그날 제가 좀 초저녁 잠이 좀 많아가지고서요. 퇴근한 다음에 그 주위 사람들 몇 사람이 전화를 해서 그러니까 비상계엄이 선포된 다음이겠지요. 그때 알았습니다.
몇 시경에 알았습니까?
11시는 넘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뭘 조치하셨습니까?
일단 뭐 너무 뭐라고 그럴까요? 이게 사실인가 하는 생각하면서 그때 굉장히 피곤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잠이 들은 것 같습니다.
그 국가 비상사항에서도 위원장님이 그냥 잠만 자고 있었단 말입니까? TV를 틀면은 국회에서 시민들이 몰려들어서 계엄군에게 인권 유린하는 현장들이 계속 비치고 있는데 잠만 자고 있었어요?
아니, 그날 굉장히 피곤했었습니다. 요새
아니, 피곤하다고 국가기관의 장이 잠을 자요? 비상시국에? 상임위원이란 사람도 잠만 자고?
그래서 여하튼 다음날 저희가 아침 일찍이 우리 직원들하고 그 간부들하고 회의를 했습니다.
몇 시에 했습니까?
그날 9시인가 그렇습니다.
그게 무슨 내일을 했습니까?
그래서 이런 상황에 대해서도 우리가 흔들리지 말고 우리의 본연의 업무를 충실히 하자 이런 취지로 회의를 했습니다.
아니, 국가 비상시국에 국민들은 목숨을 걸고 여의도를 와서 계엄군을 막아내고 국회의원들은 체포될 위기를 감수하면서 담장을 넘어서 하고 온 국민이 밤잠 설치면서 있는데 국가인권위원장이란 분이나 상임위원장이란 사람이나 어떻게 집에서 편히 잠을 잘 수 있나요?
그 사안을 잘
도대체 여러분들이 받는 월급 누가 줍니까?
그날은 인권이 유린되는 현장이 여기저기에서 있었는데 인권위원회가 뭘 했다는 겁니까? 슬라이드 넘겨주세요.
여하튼, 네,
도산 안창호 선생님 아시죠?
예, 잘 알고 있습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님 말씀 중에 역사에 다소 관용하는 것은 관용이 아니요 무책임이니 관용하는 자가 잘못하는 자보다 더 죄다. 이 역사 앞에서 관용하는 척하는 자가 죄를 지은 사람보다 더 죄를 지은 보다 더 나쁘다는 겁니다. 인권위가 이러한 상황이에요. 그리고 포고령 한번 봐주세요. 포고령 5조 5항 보세요. 전공의들 처단한다. 저 인권 유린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도산 안창호 선생님 말씀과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도산 안창호 선생님 존경하는데 안창호 위원장님은 안창호라는 이름 먹칠하지 마십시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얘기해 보세요.
여하튼 이 포고령은 시행되지 못했습니다. 곧바로 해제가 됐기 때문에 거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1분 더 주세요. 네.
포고령이 몇 시에 발령됐습니까?
나중에 10시 반인가요? 오후 3일 날?
아니 10시 반엔 포고령이 몇 시에 발령됐는지
저는 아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날 피곤해서 그날 잠이 들어 있었고 못 봤죠.
몇 시에 발령됐어요? 그러면 포고령을 언제 봤습니까? 그 다음날 9시에 봤어요?
저희는 저희 집에 두 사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같이 저 집사람도 자고
아니 포고령을 언제 봤습니까? 그럼 그 다음날 봤어요? 9시에?
그 전에 봤다고 아까 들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럼 거기 인권 유린 사항이 그렇게 많이 있고 포고령은 한참 후에 발령이 됐는데 이걸 조치를 안 했단 말입니까? 완전히 직무유기입니다. 여러분들은.
직무유기가 아닙니다.
직무유기죠.
그렇게 함부로 말씀하시지 말고요.
인권위원회야말로 직무유기에 앉아있을 자격도 없습니다.
함부로 말씀하시지 말고요.
역사 앞에 죄인입니다.
역사 앞에 저는 바르게 살고 있습니다. 그렇게 함부로 남을 평가하지 마십시오.
아니 국가 비상위기에 잠만 자고 있는 걸 국민들이 어떻게 이해합니까?
네. 김병주 의원님 수고하셨고요. 다음 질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놓고 뭘 잘했다고 저렇게 큰 소리를 치고.
계엄 발표 사실을 알고도 주무셨다 그래서 좀 놀랐어요. 조금 더 <laughs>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몇 시에 주무셨습니까? 몇 시쯤?
그날 한 8시나 9시쯤 잤을 겁니다.
아니, 근데 계엄 발표 선포 사실은 10시 반께부터 이제 언론에 보도됐단 말이에요. 생중계로. 그때 주무시고 계실 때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저는 기억을 못했는데 우리 이충상 위원하고도 그날 통화를 했다고 하네요.
전화를 들어서 아셨다면서요.
우리 이충상 위원 한번 말씀을 해주시죠.
몇 시쯤에 통화하셨어요?
밤 12시 거의 다 돼서 통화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그 통화했을 때 그러면 주무시다 깨면 더 힘들죠.
예, 그 전에 위원장님이 잠 들으셨다가 깼는지 안 자고 계셨는지 그 저는 모릅니다.
아니, 그건 상관없어요. 하여튼 12시에는 이제 그럼 잠깐 깨서 들으신 거잖아요. 밤 8시, 9시쯤에 주무시다가 피곤하셔서.
예, 예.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다시 주무셨습니까?
그렇게 하고서 이렇게 여하튼 뭐 큰 틀에서는 좀 제가 그날 많이 피곤했는지 이렇게 하다가 계엄 해제 얘기도 듣고 그런 과정에서 그러면은 그 다음 날 하는
네, 1분만 더.
계엄 해제 얘기를 언제 들으셨습니까?
것이 그날 하여튼 듣긴 들었는데요. 예, 예, 예.
그날은 뭐 물론 피곤하셨겠지만 응급실에 가서도 벌떡 일어날 만한 일 아닙니까?
그래서
자, 그리고요.
여하튼 예, 예,
계엄 해제 의결이 새벽 1시쯤에 있었고요.
예, 예,
완전하게 그걸 윤석열 씨가 수용한 게 언제입니까? 새벽 4시 넘어서예요.
예.
그때까지 그럼 안 주무셨어요?
하여튼 계엄 해제 의결은 제가 봤습니다. 그것까지는 본 게, 예, 예, 그거는
의결까지 보고 주무셨다? 그게 수용되는지 여부는 확인 못 하시고
수용을 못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계엄이,
사무처에라도 조치를 요구했습니까?
그래서 그때 누구랑 상의를 했더니 그러면은 계엄이 해제됐으니까 일단은 그 다음 날 우리 그 회의를 갖자. 그 아침에 그래서 그날 9시에
계엄 해제 의결이 돼도 해제된 게 아니죠.
물론 그렇지만 국회에서 요구하면은 제 생각은 국회에서 요구하면은 당연히 해제될 걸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조금 전에
그리고 그 국회에서 이미 의결을 했는데 그걸 어떻게 반할 수 있겠습니까? 저의 법상식으로는 그거는 뭐 당연히 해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계엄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이게 일어났잖아요.
아니, 저 같았으면은 그 계엄 안 합니다.
여하튼 좀 안이한 대처가 매우 유감스럽고요.
저 같았으면 계엄을 안 하는데,
기회를 좀 드리겠습니다.
예,
주무셨다는 걸 전 국민이 다 아셨으니까 좀 사과 좀 하십시오.
예. 아,
국민 법감정 좀, 감정 좀 어루만져 주세요.
아까 말씀드렸듯이요. 제가 그 계엄 해제되는 국회 의결까지는 보고 그렇게 하고서 그 다시 잠을 청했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과하실 의향 없으세요?
뭐 국민들이 눈높이에 그게 맞지 않는다고 하면은 국민들한테 송구하다 말씀을 드리지만 계엄 해제가 저는 국회 의결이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해제될 걸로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다음 질의를 이어가겠습니다.
아니, 위원장님 장관급 분이 그게 할 얘기예요, 국민께?
그러니까
네, 다음 질의를 이어가겠습니다.
장관급 아니에요? 국가 비상사태에 편안히 잠이 와요? 그게 국민의 감정을 건드렸다면 사과한다고요?
국회에서
당연히 건들죠.
저는 국회에서 계엄 해제 의결이 되면 당연히 해제돼야 된다고 저는 너무나
그러면 왜 대통령한테 전화 안 했어요? 하라고.
저는 그 통화를 한 번 한 적이 없습니다.
네,
그러면
예.
김병준 의원님.
장교가 장관급 분이 겨우 한다는 얘기가 편히 잠을 잔다. 비상사태. 어느 국민이, 우리 5천만 국민이 누가 이해하겠어요?
언제 편히 잤다고 했습니까? 언제 편히 잤다고 했습니까?
네.
남자 좀 주세요.
언제 편히 잤다고 했습니까?
부끄러운지 아세요? 부끄러운지. 피곤해서 잤다 하잖아요.
나름대로
피곤하다고 그때 잠이 와요?
저는 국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창피하지 않으세요? 뭘 변명을 하고.